친구들 안녕. 아티공작소의 아티예요. 숑. 오늘 아티가 친구들과 함께 만들 건 바로바로바로 슈 반짝반짝 작은 우리별, 바로바로 우리별 우주선. 와! <laughs> 오늘 친구들과 함께 만들 건 이렇게 아주 특이하게 생긴 우리별 우주선이에요. 뭔가 굉장히 좀 모양이 멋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우리별 우주선은 특이하게 이 미사일이 나가는 이 장치가 있죠? 약간 새의 얼굴처럼 생겼어요. 봐봐요, 친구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아주 아주 이 멋있고 특이하게 생긴 우리별 우주선을 만들어 볼 거예요, 친구들. 아티랑 같이 접으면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아티와 함께 끝까지 한번 접어봐요. 알았죠? 자, 그러면 이 우리별 우주선은 잠깐 옆으로 쇼로록 쇼로록 옮겨 놓을게요. 뿔 때문에 어떻게 옮겨야 될지 모르겠어요, 친구들. 약간 이렇게 옮겨 놓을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옮겨 놨어요. 자, 이제 그러면 우리별 우주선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별 우주선은 색종이가 총 한 장이 필요해요, 친구들. 한 장이에요. 자, 이렇게 한 장이 필요하고요. 자, 그럼 이제 아티와 함께 재밌는 우리별 우주선 같이 한번 만들어 봐요, 친구들. 자, 우선은요, 색종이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한번 접어주고요. 이렇게 접었어요. 펼치고 반대로도 또 한번 접어주세요. 네, 그리고 펼쳐주고요. 그 다음엔 다시 이렇게 사각형으로 반 접을 거예요. 펼치고 반대로도 한 번 더 잘 맞춰서 이렇게, 자, 접었어요. 자, 이제 그런 다음에 펼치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뭘 할 거냐면요, 우선은 한쪽을 잡고 문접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한번 접었고 반대로도 또 한번 접었고 펼치고 다시 한 번 더 문접기를 한 번 더 하고요. 펼치고 반대로도 한 번 더.
자, 이렇게 하면 다양한 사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번 굉장히 많이 사각형이 생겼어요. <laughs> 그쵸? 자, 이제 조금 달라지니까 잘 봐요, 친구들. 자, 색종이를 이렇게 돌려볼게요. 돌려서 이쪽이든 이쪽이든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혹은 이렇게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야 돼요. 아티는 이쪽을 기준으로 한번 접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반으로 한번 접고요. 펼치고 아까 이렇게 접었으니까 이번에 이쪽을 한 번 더 이렇게 접을게요. 조금 더 가야 돼요. 혼잣말인데 들렸죠? 네. <laughs> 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기본 선접기는 마무리가 됐어요, 친구들. 왜 아티가 이렇게 접었는지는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잘 봐요, 친구들. 자, 우선은 자, 우리 아까 이렇게 접었죠? 자, 이렇게 접으면 어떻게 돼요, 친구들? 네, 맞아요. 이렇게 뿔이 생겨요. 그쵸? 잘 세워주세요. 뿔을 꾹꾹꾹 눌러서 이쁘게 잘 세워줘야 돼요. 자, 이렇게 세우고, 자, 이제 이 밑에 부분 있죠? 밑에는 크죠? 자, 이렇게 아까 우리 접었던 대로 이렇게 선을 따라서 이렇게. 그러면 그다음 눌러주면 꾹꾹꾹꾹 잘해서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쭉 쭉. 뿔은 항상 잘 세워줘야 돼요. 그리고 뿔을 한번 옆으로 눕혔다가 올렸다가 반대로도 눕혔다가 올렸다가 이쪽도 마찬가지로 눕혔다가 올렸다가 반대로 눕혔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작은 뿔과 큰 뿔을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자, 옆에서 보면 더 확실하죠. 봐봐요. 작은 뿔, 큰 뿔. 보이죠, 친구들? 이렇게 하려고 이쪽으로 한 번 더 접었던 거예요, 친구들. <laughs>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이 위쪽 있죠? 자, 이 부분 작은 뿔 있는 쪽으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접었어요. 그쵸? 잘 이렇게 접어야 돼요. 자, 그다음 다시 반대로도 또 한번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 다시 원위치 이렇게. 그럼 아티처럼 이런 모양이 돼요. 가운데를 잘 붙여서 이렇게. 그럼 이런 모양. 자, 여기까지. 아티가 여기까지. 친구들이 잘 따라오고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 잠깐 손가락 운동도 하라고 잠깐 여기서 기다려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까지 잘 따라왔죠, 친구들? 자, 이제 그러면요, 이쪽이 뒤쪽이고 이쪽이 앞쪽이겠죠? 이 앞쪽을 좀 손을 좀 볼게요, 친구들. 자, 우선은 색종이를 그대로 쭉 눌러주세요. 누르면 이렇게 사각형이 나와요. 그쵸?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야 더 보기 편하죠. 자, 이렇게. 자, 이런 다음에 이제 앞쪽이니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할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요, 친구들. 자, 이걸 일단 옆으로 한번 넘겨볼게요. 이렇게 넘긴 상태에서 반을 이렇게 앞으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 그대로 닫고, 그쵸? 반대로도 또 한번 아이스크림 접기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펼치고, 그럼 이렇게 되는데 봐봐요, 친구들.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이쪽하고 이쪽이 다 색깔이 다른데 이건 같은 색이 나왔잖아요. 과정을 하나 아티가 넘겼다는 거예요. 그럼 뭘까요? 자, <laughs> 다시 펼치고 색종이를. 어떤 과정이 넘어갔냐면요, 제일 처음에 이렇게 사각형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넘겨야 돼요. 이렇게. 아티도 실수해요, 친구들. 그러니까 친구들도 실수한다고 이렇게 낙담하지 마세요. 아티도 이렇게 실수하니까요. <laughs> 자, 이렇게 색종이를 아까 우리가 눌러서 사각형 만든 상태에서 한쪽을 잡고 이렇게 넘기는 거예요. 그 다음은 동일해요. 자, 옆으로 넘기고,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고 넘기고, 다시 옆으로 넘겨서 접고 넘기고. 자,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돼요, 친구들. 꾹꾹꾹 잘 눌러줘야 되고요. 꾹꾹꾹꾹 꾹꾹꾹 잘 눌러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친구들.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이 뒷부분을 만들 건데 뒷부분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근데 아티랑 함께 접으면 다 끝까지 할 수 있다는 거 알죠? <laughs> 자, 우선은요. 자, 이 끝까지는 가지 말고요, 친구들. 친구들이 원하는 지점에서, 자, 이렇게. 그러니까 세웠을 때 이 끝에, 이 끝쯤에 닿는다는 생각으로 이 양쪽 엄지를 모아서 이렇게 앞으로 쭉 당겨주는 거예요, 친구들. 이렇게 해서 뒤에서부터 쪼물쪼물쪼물쪼물 가다가 탁 꺾어주면 돼요. 이 뒷부분에 거의 다다랐을 때쯤에 이렇게 탁 하고 그 다음 눌러주세요. 꾹꾹꾹. 이렇게 해서 뿔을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뒷부분을.
자, 이렇게 잘 세우는 거예요. 자, 잘 눌러주세요. 그래야 완전히 뒤로 안 넘어가요. 자, 이렇게 기울어지게끔 이렇게 보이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친구들 이제 이 앞부분 멋있는 미사일이 나가는 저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색종이를 여길 잡고 그러면 여기 틈이 이렇게 여기 뒤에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한번 넘겨주고 반대로도 한번 넘겨주세요. 그런 다음에 그대로 눌러서 슉, 우리가 많이 사각형 하듯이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사각형이 나와요. 그죠? 자, 이렇게 사각형이 나왔어요. 자, 그런 다음에 종이를 이 앞부분 있죠? 이 앞부분을 향해서 이렇게 한번 꺾어주고요. 이렇게 한번 꺾어주고, 이게 이 상태에서 해야 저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힘들어도 조금만, 자, 그리고 이렇게, 자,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살포시 이렇게 펴주면서 양옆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보이죠, 친구들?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시 뒷부분을 잘 꾹꾹 여기를 톡톡톡톡 건드려주세요. 톡톡톡톡톡 톡톡톡톡 이렇게 건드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쭉쭉쭉쭉 하고 약간 얼굴처럼 살짝 이렇게 움직여 봐봐요. 안녕, 안녕 이렇게 보이죠, 친구들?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바닥에 내려놓으면 슉! 친구들 보여? 슉, 슉! 우리별 우주선이 완성됐어요. <laughs> 아티가 요즘 그 하늘을 올려다보다가 별을 보다가요, 이렇게 별을 우주선으로 만들면 어떤 모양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다가 이렇게 우리별 우주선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보게 됐고요. 그리고 이 우리별 우주선 만들면서 느낀 게 또 이렇게 다양한 색깔로 만들어 보니까 되게 모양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좀 특이한 모양으로 나와서 아티는 만들면서 굉장히 재밌었어요. 친구들도 만드는 거 아티랑 같이 접으니까 하나도 어렵지 않죠? 아티랑 함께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친구들 다 접을 수 있어요. 친구들이 아티보다 더 잘 접는 거 알아요. <laughs> 그리고 혹시나 이 뿔을 완전히 이렇게 세우고 싶은 친구들 있죠? 이렇게. 그러면은요, 간단해요, 친구들. 이 부분에 풀을 발라서 이렇게 붙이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뿔이 완전히 이렇게 일자로 서요. 근데 아티가 풀을 안 붙인 이유는 이렇게 뭔가 좀 살짝 기울어져 있는 모양이 더 이쁜 것 같아서 아티는 풀을 안 했는데 이렇게 딱 세우고 싶으면 이 속에 이 부분에 풀을 발라서 이렇게 누르면 탁 고정이 돼요. 알았죠? 그건 친구들이 원하는 친구들은 그렇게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아티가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멋있는 우리별 우주선을 만들었는데요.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아티도 이렇게 실수하잖아요. 그러니까 친구들도 실수한다고 낙담하지 말고, 중요한 건 우리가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아티처럼 친구들도 실수하더라도 끝까지 접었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자, 아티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고요. 아티는 다음에도 친구들과 또 재밌는 만들기 하러 돌아올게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만나요. 안녕. 슝.